아니 사일러스야, 아직 너 기가 막히는구나. 레오나? 너가 죽였어. 바로 존나 질기지만 어둠의 수확 막 더 W 깔고 도립을 피해주면서 이런 식으로 딱 렉사이 길목 틀어 막은 다음에 들어가서 주르르 피해준 다음에 앞으로 쏠린 렉사이한테 Q, R 더마 돌려주면서 더마끼게 죽여버리고 스몰더까지 잡아주면서 그냥 오른까지 귀여워버리게 만들어버려. 흐웨이 상대법은 1레벨에 일단 미니언 뒤에 서있기. 그래야 QQ를 안 맞기 때문에 이렇게 뒤에 있다가 Q 쓰죠? 옆에 있다가 미니언 딸피 되면 Q 던져서 먹어주고, 이제 근거리가 이제 타는데 일부러 앞무빙을 쳐서 평타 한 대 맞는 게 디테일. 보면은 이렇게 맞아주니까 원거리가 흐웨이를 때려서 미니언이 안 녹았죠? 이렇게 평타 한 대 정도는 맞아줘야 미니언을 조금이라도 더 챙길 수 있다. 이렇게 흐웨이가 조금 할 줄 모르는 애들이 이렇게 초반부터 견제를 안 하고 QE를 쓰는데 그러면 오히려 좋으니까 뒤에 잠깐 있다가 이렇게 심심하면 평캔도 잠깐 해주고 WE 썼을 때는 잠깐 뒤로 쭉 빼주고 먹을 수 있는 것만 챙기면 돼요. 이거는 이제 순보로 먹으면은 이 라인, 대포 라인 먹기 힘드니까 저런 거는 순보 안 쓰고 그냥 먹지 마세요. 네. 이제 카타리나가 텔포의 어둠의 수확이면은 흐웨이가 지금 공포를 안 뺐잖아요. 저거 지금 쓴 거 있죠. 저거를 안 뺐는데도 지금 카타리나가 딜교를 들어가면 그러니까 제가 말하려고 한 게 저거 있죠. 저게 쉴드인데 카타리나가 들어갔을 때 흐웨이가 저것만 써도 저거 쓰고 평타만 때려도 반반 딜교다. 그러니까 딜교하면은 개처발리니까 초반에 딜교하지 말고 이렇게 원거리랑 이제 미니언이랑 같이 안 있는 게 QQ를 유도하는 거예요. 흐웨이가 나한테 QQ 쓰게 유도한 다음에 만약에 QQ를 화염포를 쏘면은 순보로 피할 생각. 요렇게. 그러고 이제 빠졌으면은 Q 하나 던져서 돌격이랑 Q 깡딜 이렇게 맞춰주고, E는 최대한 이렇게 와리가리 치면서 피해주고, 그러다가 이제 QQ를 계속 피하면은 흐웨이가 결국에 저렇게 QE를 깔면서 라인 푸시에 이제 집중을 할 텐데, 그럴 때마다 스킬이 빠졌으니까 이렇게 약간 때려주면서 빠져주고, 앨리스까지 봤죠? 지금 이제 이 라인 계속 유지를 하면서 여기에 지금 프리징이 됐기 때문에 여기서 그냥 안 나가는 게 포인트. 딜교하면 힘든데 언제 왔대? 네, 앨리스가 위에 있었기 때문에 딜교를 안 하고 있었는데 자크가 왔기 때문에 일단 앨리스 고치 줄타기 빠졌으니까 무빙으로 딱 피해주면서 이런 느낌으로 앨리스를 때려줘야 자크 포커싱을 풀어서 이렇게 자크의 쓰레기가 탈부먹는 자크 죽이러 앨리스가 갔으니까 관심 없는 척 이렇게 있다가 이렇게 있다가 지금 앨리스 줄타기 있으니까 EWQ를 빨리 써서 단검 안 씹히게 하는 게 포인트. 플래시로 빨리 죽고 2평타로 쫓아가면서 마무리. 네, 미드 차이. 지금 보면 흐웨이가 라인을 미는데 이제 저 라인 푸시를 쫓아가면 안 되는 게 자크가 top갱을 대놓고 찔렀고 앨리스가 대놓고 bottom dive를 준비를 하는데 bottom dive가 만약에 안 되겠다 싶으면 앨리스가 어디를 가겠어요?
mid 오겠죠. 라인 그냥 타워에 쭉 당겨도 되니까 이럴 땐 나가면 안 돼요. 흐웨이가 밀고 지금 이제 위로 올라가거나 내려가거나 거기에 이제 백 핑 찍으면서 쫓아가는 게 최선이고, 지금 top은 이미 상황 끝났죠? 그럼 이제 흐웨이가 끽해봤자 bottom 억지로 내려가는 건데 안 내려가고 있으면은 앨리스도 지금 아까 보였다가 안 보이죠. 그러면 이제 앨리스 다시 올라올 수 있기 때문에 앨리스가 이제 억지로 미드에서라도 이득 보려고 하는 건 그것만 안 당해주면 일방적으로 지금 우리가 이득을 볼 수 있다. 이렇게 딜기만 살짝 하고 돌아갈 수 있으니까 이 정도만 해주고, 말한 대로 앨리스 올라왔죠? 왜? 지금 유충 먹는 거 알고 있으니까. 저 자크가 유충을 먹고 어느 정도 먹고 이제 도망가야 돼요. 한 2개 정도 먹고 빼는 게 이렇게 정배죠. 그리고 이제 흐웨이가 올라가서 유충 도와주고 있을 때 몰래 빈집 터는 느낌으로다가 이제 대포라인 빠르게 지워주면서 순보로 막타 치고 또 먹어주고 마지막으로 Q 막타 슈루룩. 집타임은 방금처럼 이제 대포라인을 빠르게 밀고 집 가면 이렇게 라인을 다 받을 수가 있어서 이게 가장 좋지만 이런 타이밍이 잘 안 나온다는 사실. 어쨌든 내가 먼저 집을 가면은 첫 라인을 내가 먼저 먹을 수 있는 선턴이 나오기 때문에 이 타이밍에 최대한 여기 앞에까지 나와서 라인을 빠르게 지워주고 최대한 빠르게 지워야 내가 그만큼 시간을 오래 쓸 수 있기 때문에 지우자마자 일단 밑에서 뭔가 있으니까 잠깐 밑에 무빙 밑으로 내려가면서 이거 한번 터트리고, 핑와 있으니까 이 정도로 이제 이것만 터트리고 압박만 주고 안 갈라 했는데 얘네들이 딱 타이밍 좋게 싸워가지고 지금 뒤에가 안 보이는 상황. 싸우면은 항상 맵을 안 보게 되거든요. 티어가 엄청 높지 않으면. 선턴 개념으로 딱 왔을 때 타이밍 좋게 막타 주발. 이게 지금 앨리스까지 bottom 동선이어가지고 살짝 망할 수 있었는데 이 미드에 그 대포라인 그 집 타임 하나로 일방적으로 또 이득을 볼 수 있는 그런 아주 깔끔한 상황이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금 앨리스가 밑에 없고 우리 bottom도 집 가고 지금 자크가 용이 또 혼자 치는데 빠르지도 않고 자크가 패시브도 없거든요. 그래서 지금 용을 치면 안 되는데 안 돼요. 그래서 일단 원래 이 라인을 밀어야 되는데 얘가 지금 이거 이저지랄 하니까 일단은 가요. 밀려 왔으니까 하는 것 같긴 한데 일단 싸우니까 무빙으로 피해주면서 판테온 궁 좆됐어요. 존나 도망갈 준비, 도망갈 준비. 들어가는 척하고 바로 그냥 존나 도망가. 이거는 자크가 기가 막혔다. 그냥 이 새끼 판테온 궁을 생각 못하긴 했지. 깨비. 항상 이 라인을 밀지 말지 밀지 당길지는 앨리스가 top에 보였기 때문에 밀어도 돼요. 이럴 때는 그냥 대충 흐웨이는 다 논타겟이라서 이런 식으로 W 깔면서 이속승가 받고 무빙 치면은 다 피해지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압박 주는 느낌으로다가 먼저 밀고 빠져버리기. 네, 정글이 보였을 때 이렇게 라인이라도 빨리 지워야 슈발럼이 지금도 선턴 개념으로 먼저 이제 내가 라인에 도착했기 때문에 또 이거 내가 밀고 움직일 때 후에는 지금 맞는 시간에 제가 움직일 수 있거든요. bottom은 지금 어차피 자크가 붙어 있으니까 지금 이 상황에서 저 라인을 제이스가 견제를 하려고 한다? 그러면은 이제 싸우라고 핑을 찍은 다음에 이제 그라가스가 핑 듣고 위치 보고 싸워주니까 이렇게 로밍 가가지고 흐웨이가 텔로 쫓았는데 늦었죠. 빠르게 이제 궁극기 써서 녹여주는 거 포인트 W 깔. 아유 당황했어. 아 흐웨이 당황했어. 어떡해. 뭘 어떡해. 져야지. 어?
아, 기가 막힌 사실. 흐웨이랑 앨리스가 저기 존나 멀리 있는 이니시 시원하게 내는 제이스랑 판테온, 그라가스랑 자크 계속 들어가니까 뒤에서 계속 간 재면서 흐웨이도 저렇게 뒤져버렸고요. 기다렸다가 이플로 잡아주면서 요런 느낌. 그냥 판테온이랑 제이스가 시원하게 저그팀들 다 죽여버렸다. 아주 그냥 개꿀 마두리 추베르비였다. 그냥 우리는 조합적으로도 꿀릴 게 아니야. 쟤네가 조합이 너무 쓰레기. 보면은 쟤네가 지금 들어갈 애가 없어. 판테온 쓰레기, 앨리스 쓰레기, 아유 그냥 심심할 때마다 한 대 톡. 그러니까 지금 조냐도 있고 점멸도 있으니까 앞에서 깔짝깔짝 깔짝깔짝. 왜? 아직 재미가 없거든요. 이렇게 대충 들어가서 빠져주면서 이런 식으로 갖고 놀아주는, 들어가서 한번 놀아주는 느낌으로다가. 아, 존나 아파요. 아, 이 새끼들, 아, 미쳤어요. 네. 아, 순보로 싹 피해주면, 판테온 스턴 없으니까 바로 궁 돌려주면서 타이밍 맞춰서 조냐. 아, mana가 없는 흐웨이를 갖고 노는 그라가스 같이 가서 놀아줍니다. 죽여버려 그냥. 이지 까까브로 인거임. 다 움직이는데 원딜만 안 움직여요. 다 bottom 띄워주는데 정작 bottom 가야 되는 새끼가 안 움직여요. 존나 띠가 꺼운 거임. 이거 봐라. 이거 원딜 안 오니까 이런 상황이 왜 나왔냐. 지금 50이 옆으로 간 게, 50 요네가 옆으로 간 게 저 손가락 새끼 늦게 와가지고. 나 이제 집 갔어. 정비하고 이제 아무 일도 안 일어나겠죠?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도대체 뭐하냐 저 요네 병.
퍼스트 블러드.
이제 이게 top인가? 오, 잘했어. 마오카이가 존나 잘했다. 오, 50도 지렸어요. 아, 수확 하나, 수확 둘. Good. 사일러스는 어차피 이제 2, 2 minion 뒤로 이렇게만 하면은 문제 없다. 오히려 E를 빼놓고 이렇게 E 없을 때, 사슬 없을 때, 대시 없을 때 이런 식으로 딜교하면은 1렙 때 이득을 볼 수 있다. 저 감전 사일러스도 아니라서 오히려 초반이 더 쉬워졌다. 그리고 여기서는 미니언 최대한 안 먹으면서 피관리. 왜? 상대는 포션이 없으니까. 여기서 이제 피 좀만 깎으면 킬각 나온다. 기다렸다가 저 대포는 먹어야 되니까. 대포의 Q. 아, 슈발. 아, 원래 이렇게 딜교 안 해도 되는 대포를 쳐먹어야 되니까. Not bad. 딜교 상황 보고 50도 갱 왔으니까 일부러 거리 주고 점화 붙여놓고. 노플이잖아. 아닌가? 아, 잡아주고 50. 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방금 나 뒤졌으면 너도 뒤졌어. 야, 라인은 이렇게 유지를 해놓고 집 갔다 복귀텔 타면은 그냥 필연적으로 라인은 개이득을 본다는 사실. 당겨지는 라인. 아, 지금 라인이 너무 커가지고 이렇게까지 크면은 이제 프리징이 안 되기 때문에 요 정도 쌓여있을 때는 이렇게 살짝 옆으로 끌어주면서 이렇게 와리가리 치면서 완전히 타워에 안 박히게 하는 게 포인트. 그리고 살짝 Q 던져서 이제 라인 조율 어느 정도는 지워줘야, 요렇게 지워줘야 완전히 포탑에 안 박히고 이 라인을 유지를 하면은 사일러스는 딜교를 안 당하면서 편안하게 라인을 먹을 수 있으니까 이제 극초반을 버텨낼 수 있다. 이렇게 대포까지 평타로 먹어주고 얼마나 편하네, 그쵸? 그리고 이제 이렇게 대포가 살아있는 채로 다음 라인이 도착을 하면은 우리 웨이브가 더 크기 때문에 이 웨이브 대포 미니언을 끌고 푸시 라인을 잡는 거죠. 이렇게 라인을 압박을 주면서 Q 던질라고 이렇게 딱 주면서 가운데 W 깔아서 대쉬 못하게 딱 막아내고 이 라인 먼저 밀어낸 다음에 뒤로 빠지면서 밑에 무빙. 50도 밑에 있고 케이틀린이라 포탑 압박을 하니까 이렇게 밑에 압박을 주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밑에 가가지고 여기다가 와드 하나. 렉사이가 이제 집 짓고 저 압박하는 케이틀린 잡으러 또 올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시야 잡아주는 것만 해도 바로 나왔죠, 렉사이. 네, 이렇게 미드 차이를 내주는 거다. 꼭 로밍 가서 킬 따는 게 미드 차이가 아니다. 남생?
얼간이나
다시 이렇게 무지성으로 라인 대충 긁어주고, 초반에는 주문력템이 없으면 저렇게 깔끔하게 안 죽는데 그래도 그냥 버리고 밑에 무빙을 쳐야 돼요. 왜? 지금 우리 bottom이 이기고 있으니까. 완벽하게 균형이 무너지지 않은 상황이면은 이렇게 조금 라인을 버려도 계속 붙어주면서 푸시하는, 아이 top 새끼는 후pick 줬는데 어쨌든 지금 역으로 사일러스 잡자고 핑 찍은 다음에 50 오니까 천천히 최대한 쫓아가면서 이번에 진짜 노플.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래서 50도 플래시를 쫓아가는 모습. 천천히 순보 쓰지 말고 기다렸다가 퀵 쿨 돌리면서 QE 평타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거 잡고 잡을만해, 잡을만하잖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존나게 미드 차이. 지금 이제 템 차이 심하기 때문에 그냥 사일러스 개처바르거든요. 그러니까 스킬 빠졌을 때 대시 잘못 쓰면은 지금 깡큐 딜이 저 정도로 박히면은 두세 방 맞으면 킬각 나와서 top에서 2대1을 이겨주면 이야기가 다르다. 사일러스가 먼저 못 가게끔 먼저 길목만 이렇게 막아주고 다시 돌아가서 라인전. 아이고 이렇게 미니언 들어가서 EWR 갈기면 못 끊어요. 네. 채굴을 하면서도 이제 죽었다 사일러스 태어나는 거랑 지금 렉사이랑 50이 만났는데 50은 6레벨이죠? 가는 길에 제어드를 박는 포인트 이렇게 딱 막타 잡아주면서 이쪽에 제어가드를 해가지고 사일러스가 이렇게 뒤늦게 쫓아오는 거 체크가 됐죠. 와드까지 한번 체크해주면서 존나 깔끔한 미드 라이너 카타리나. 어? 아니 사일러스야. 아니 너 기가 막히는구나. 레오나? 너가 죽였어. 바로 존나 질기지만 어둠의 수확 막 더 W 깔고 도립을 피해주면서 이런 식으로 딱 렉사이 길목 틀어 막은 다음에 들어가서 주르르 피해준 다음에 앞으로 쏠린 렉사이한테 Q, R 더막 돌려주면서 더 막히게 죽여버리고 스몰더까지 잡아주면서 그냥 오른까지 귀여워버리게 만들어버려. 이지.
마무리.
사일러스라면? 오지 않을까? 오지 않을까?
벌써 정했어.
미친 새끼 믿고 있었다고 그냥 바로 사일러스한테 뿌려놓은 단검 밟고 레오나한테 쫓아가서 귀찮게 굴어버려. 그러면서 뒤에 있는 스몰더한테 궁 돌리고 도냐 이런 느낌으로 한 턴 씹고 케이틀린한테 한번 빼준 다음에 요네가 궁 쓰는 거 기다렸다가 가가지고 뒤에 있는 스몰더 쳐다봤다가 단검 뿌려놓고 이런 느낌으로 둘 다 죽여버리면 오른까지 깔끔하잖아.
마무리.
이까브 이지 까까브로 라는 뜻.